관세를 올린다고 했을 때 또다시 달러의 수요가 치솟게 되는데요. 자, 쉽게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미국 현지에서 생산된 딸기는 10달러고 한국에서 수입된 딸기는 5달러예요. 그럼 여러분이 미국 소비자라면 어떤 딸기를 사겠어요? 당연히 한국에서 수입된 딸기를 사겠죠. 맛이 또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관세를 크게 올려서 한국에서 수입되는 딸기가 11달러가 돼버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소비자라면 미국 딸기를 사겠어요? 한국 딸기를 사겠어요? 당연히 더 싸고 질이 똑같은 미국 딸기를 사먹게 될 겁니다. 한국 딸기에 대한 수요가 떨어지게 되고요. 미국 딸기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게 됩니다. 아니, 미국산 딸기니까 달러로 사야지. 미국에서 원화로 쓰면 그 사람들 받아줍니까? 한국에서 판매되는 딸기는 점점 더 인기를 잃게 되니까 원화의 수요가 떨어지게 됩니다. 대신에 미국산 딸기의 수요가 높아지다 보니 달러의 수요조차도 올라가요. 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미국의 달러가 결과적으로는 강세가 된다는 겁니다.